왜 항상 맛있는 건 살이 찔까요? 살이 안 찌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식사 때 먹는 음식부터 입이 심심할 때 먹는 간식까지 다이어트 중에 먹어도 의외로 살이 잘 안 찌는 음식 여섯 가지를 오늘 알려드릴 건데요. 제가 사십 킬로그램를 감량하고 유지어터로 이십 년째인데요. 닭가슴살, 고구마, 야채만 먹은 건 아닙니다. 이렇게 한동안은 제한을 강하게 했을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막 점심 때 아 그래 내가 살 빼야지 하면서 싸왔던 그런 닭가슴살 도시락을 막 먹다가요. 근데 사실 막 저녁에 회식 자리도 있고 아니면 친구 약속 자리도 있고 하잖아요. 그럼 그럴 때 갑자기 눈이 멀어서 맛있는 걸 마구마구 먹고 온다든지, 아니면 조용히 집에 간 날은요, 아 자기 전에 갑자기 입이 심심하면서 뭐, 뭐가 먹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러면은 야식으로 입이 터져버리는 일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감량을 하면서 꼭 먹었던 것들, 맛있게 살 빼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햄버거 너무 맛있는 건데 그거는 살찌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탄단지 비율이 꽤 괜찮을 수 있어요. 치킨도 살찌는 거예요? 안 찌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요 하시는 분들 많으셨죠? 치킨은 죄가 없습니다. 치킨은 살 안 쪄요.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면 참 좋겠지만 왜 항상 맛있는 건 살이 찔까요? 다이어트 할 때 먹고 싶은 음식을 못 먹으면 스트레스를 받게 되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소에 식사할 때 아 이건 살찌는 음식이야 하면서 피했었는데 이게 다 살찌는 음식이 아닌 경우들이 있거든요. 의외로 어느 정도 먹어도 살이 안 찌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식사 때 먹는 음식부터 입이 심심할 때 먹는 간식까지 다이어트 중에 먹어도 의외로 살이 잘 안 찌는 음식 여섯 가지를 오늘 알려드릴 건데요. 이거 제가 진료실에서 입터짐으로 매번 저 다이어트 실패해요 하시는 환자분들께 알려드렸더니 식단 짜실 때 잘 활용하셔서 살을 쭉쭉 빼고 오시더라고요. 오히려 음식에 대한 갈망이 적어지면서 다이어트 할 때 너무 도움되셨어요 하셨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여섯 가지 음식 잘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요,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바로 빵입니다. 다이어트에 빵이라는데 괜히 설레지 않나요? 제가 처음 다이어트를 할 때 사실 고구마만 먹었거든요. 근데 이 고구마 너무 좋아했는데 보기만 해도 막 질리고, 그리고 괜히 또 먹지 말라면 막 다른 음식들이 더 먹고 싶은 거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빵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 와중에 제가 레지던트 삼 년 차 때 유럽으로 해외 파견을 가게 됐어요. 근데 사실 거기에 제가 이 닭고야, 이 고구마 싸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탄수화물을요, 유럽에 있는 식사빵으로 대체해서 먹었습니다.
이 달콤하고 부드러운 빵에 익숙했어서 이렇게 막 먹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게 고소하고 너무 맛있더라고요. 삼 주 후에 제가 한국에 딱 왔는데요. 아, 나 잘 먹었는데 살이 너무 쪄 있으면 어떡하지 했는데 살이 오히려 빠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에서도 요 식사빵을 다이어트에 잘 이용하고 있어요. 이 다이어트에요, 탄수화물을 줄여야 하는 것은 맞지만 탄수화물을 전혀 드시지 마세요 라는 건 아닙니다. 다이어트를 하신다고 해도 이 탄수화물, 즉 당질, 이 탄수화물에서 식이섬유를 뺀 이 에너지인 당질은요, 하루에 오십에서 백 그램 정도는 꼭 섭취를 해주셔야 대사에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탄수화물인 이 빵을 잘 골라서 적당히 드셔주시면 살이 쭉쭉 빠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요, 빵을 또 마구잡이로 너무 많이 먹으면 당연히 안 되는 거겠죠. 빵이 살이 찌는 이유는요, 정제탄수화물 덩어리이기 때문입니다. 정제탄수화물은 왜 살이 찔까요? 바로 정제탄수화물은요, 이 탄수화물의 덩어리가 작기 때문에 소화도 빠르고요, 그리고 흡수도 잘 돼서 혈당도 급속도로 올리게 됩니다. 이렇게 높아진 혈당은요, 뇌로 가는 혈관이나 우리 심장으로 가는 혈관 등을 꽉 하고 막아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빠르게 이 피 속에서 없어져서 저장이 돼야 되는데요. 바로 어디로 저장되냐? 지방, 살로 가는 거죠. 하지만 통밀 혹은 통귀리, 뭐 현미, 호밀 등의 이 통곡물인 비정제 탄수화물은요, 혈당을 천천히 올려서요, 이 인슐린 분비 조절을 잘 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 커다란 덩어리이기 때문에 흡수가 천천히 돼서 포만감도 이 정제 탄수화물에 비해서 더 크게 느끼게 해줍니다. 마침 숙명여대 연구팀에서 총 열세 종류의 빵에 대해서 영양 분석을 비교한 재밌는 연구가 있었는데요. 분석한 결과를 보시면 살을 찌게 하는 주범인 당질이 가장 많이 들어있는 빵 종류는요, 카스테라와 머핀이었고요. 또 당질이 가장 적게 들어있는 거는 바로 통밀빵과 호밀빵이었습니다. 당질이 가장 많은 카스테라는요, 백 그램 중에 당질이 무려 삼십오 그램이나 되었고요. 당질이 가장 적은 통밀빵과 호밀빵의 경우는 백 그램 중에 당질이 사 점 오 그램이었습니다. 논문에서 이렇게 차이가 나는 이유가 뭔지를 찾아봤더니 카스테라는 굽기 전에 반죽에서 백 그램당 설탕을 이십일에서 삼십칠 그램 정도가 첨가가 되었다고 하고요. 호밀빵이나 통밀빵의 경우는 반죽에 이에서 삼 그램만 첨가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거기에 참고적으로요, 우리 딱 씹었을 때 아삭 하면서 기름이 쭉 나오면서 고소한 크로아상 있잖아요. 근데 이 크로아상은 트랜스 지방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맛은 있지만 건강 의미에서는 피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닥터벨이 추천하는 다이어트 빵은요, 바로 호밀빵, 통밀빵 같은 통곡물빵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통곡물빵이라고 해서 다 드셔도 된다가 아닐 수 있어요. 어떤 걸 피해 주셔야 될 게 있는데요. 바로 달달한 건과일 칩이 박혀 있는 겁니다. 이게 과일을 말리면 설탕 덩어리가 되는 것뿐만이 아니고요. 이걸 더 맛있게 하기 위해서 이것들을 꿀이나 설탕에 절여져 있는 과일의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건과일 칩이 박혀 있는 걸 꼭 피해 주시고요. 하지만 뭐 견과류나 올리브 등은 괜찮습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주의해야 될 빵들이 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초코빵이나 빵에 달달한 소스가 묻혀서 있는 토핑빵은 당연히 다이어트 할 때는 피해 주셔야겠죠. 그리고 다이어트에 좋다고 들었던 고구마 단호박 있잖아요. 그거를 고구마 무스나 뭐 단호박 이런 큐브들로 막 들어가 있는 빵들도 있는데요. 이것들은 탄수 더하기 탄수니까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거기에 이제 콩은 단백질이라서 콩빵 먹어요 하시는 분들도 있으셨는데요. 이런 콩들이 그냥 들어가 있으면 좋겠지만 설탕에 절여져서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추가된 콩이 설탕에 절여져 있는 콩인지 아닌지 꼭 확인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런 통곡물 식사빵을 할 때요, 한 가지 팁을 더 드리면요. 야채와 단백질, 뭐 닭가슴살이나 연어 같은 것들을 드시고 마지막에 탄수화물로 조금 더 섭취해 주셔도 좋고요. 아니면 요즘 오픈 샌드위치라고 해서요, 빵 하나 까시고 그 위에 야채랑 뭐 계란, 뭐 연어 이렇게 올려서 같이 드셔도 좋습니다. 그래도 아 이렇게 먹기에도 맛이 좀 심심해요 하시는 분들은 맛있는 올리브유나요, 식초를 곁들이시면 우리 비싼 강남 브런치 가게가 부럽지 않더라고요. 이런 거 잘 찾아서 조합해서 드시면요, 정말 맛있고요, 다이어트도 힘들지 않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밖에도 요즘에는요, 아몬드 가루 등을 써서 당질을 낮춘 키토빵이나 대두 등 단백질의 함량을 높인 단백질 빵 등등 우리 다이어트 빵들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이어트에 이런 빵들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많이 찔 것 같은데 의외로 살이 안 찌는 음식은 바로 햄버거입니다. 가끔 이게 퇴근 후에 밥 해먹기 싫은 날 있죠. 아, 그렇다고 해서 샐러드나 식단 하기 싫은 날 있잖아요. 회사에서 스트레스 딱 받고 집에 갈 때 맛있는 걸 먹으면서도 포만감은 어느 정도 느끼고 싶다 할 때 햄버거를 먹는데요. 햄버거는 정크푸드로 살이 찌는 음식으로 생각이 되기 쉽지만 사실은 잘 골라 먹으면 스테이크를 먹는 거와 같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햄버거나 서브웨이는 오히려 식단으로 생각하고 잘 이용하고 있어요. 그 이유를 생각해보면요, 탄수화물도 있죠. 뭐 고기, 거기에다가 뭐 계란이나 이런 것들을 추가하면서 단백질도 있고요. 다음에 야채도 있고, 그래서 오히려 햄버거 자체가 생각해보면 탄단지 비율이 꽤 괜찮습니다. 하지만 닥터벨 원장님이 햄버거는 다이어트 식품이랬어 하시면서 그냥 마구잡이로 아무 햄버거나 다 드시면 당연히 안 되겠죠. 그래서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햄버거도 잘 선택해 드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꼭 기억하셔야 할 살 안 찌는 버거를 고르는 가장 중요한 기준은요, 바로 패티를 잘 골라서 먹는다 입니다. 즉 패티의 고기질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패티가 초가공식품인 경우에는요, 당연히 피하는 게 좋겠고요. 괜찮은 고기를 패티로 사용하는 햄버거는 종종 드셔도 됩니다. 만약 수제버거집이다 하면은 뭐 소고기 함량이 높은 패티를 골라서 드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 프랜차이즈 버거집에서는 그렇게까지 확인하기가 저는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다이어트 버거를 고를 때요, 닭고기가 통으로 이렇게 튀겨져 있는 패티를 선택하는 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 너겟은 안 돼요, 안 돼. 너겟은요, 닭을 갈아서 밀가루랑 뭉쳐놓고 건강에 좋지 않은 뭐 설탕이나 식물성 유지 등 첨가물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피해 주시고요. 닭고기가 통으로 들어가 있는지 꼭 확인해 주세요. 그래서 제가 자주 가는 프랜차이즈의 다이어트 버거는요, 케이에프씨의 징거버거입니다. 단백질이 삼십삼 그램이나 들어있어서 제가 먹고 운동 갈 때도 정말 좋았어요. 두 번째는 맥도날드의 상하이 버거입니다. 통 닭가슴살이 패티로 되어 있고요. 또 양상추와 토마토가 들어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양학적으로도 밸런스가 아주 좋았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햄버거를 살 빠지게 드시려면 몇 가지 꼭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는데요. 세트는 안 됩니다. 꼭 단품으로 시켜주세요. 우리 세트 안에 들어있는 감자튀김, 해시브라운, 달콤한 탄산음료 너무 맛있죠? 다 이거 살 찝니다. 그리고 요즘은요, 이 밀크쉐이크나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드시는 버거집들도 많더라고요. 그러면 이런 사이드 메뉴로 이 햄버거보다 살이 더 찝니다. 그러실 때는 부족하다 하시면 차라리 햄버거를 두 개 드시는 게 나을 정도예요. 그리고 두 번째, 버거를 받아서요, 이 케찹 마요네즈를 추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소스는 정말 살이 찌거든요. 이미 충분히 들어있기 때문에 추가로 넣는 건 절대 안 됩니다. 안 돼. 그리고 세 번째는요, 특히 저는 불고기 버거를 꼭 피해달라고 말씀드립니다. 이 제가 이 맘스터치 햄버거 영양 성분표를 준비했는데요. 대부분 이 불고기 버거는요, 특히 밀가루로 뭉친 패티뿐만이 아니라 이 달달한 불고기 양념으로 칼로리는 높고요, 단백질 함량이 꽤 낮았어요. 또한 이 패티 안에 mac and cheese나 해시 브라운 등의 탄수화물이 추가하는 햄버거는 피해주시면 좋습니다. 안 돼요, 안 돼. 그리고 이거는 제가 쓰는 꿀팁인데요. 운동량이 적은 여성분들은 햄버거의 한쪽 방을 떼고 드시면 더 좋습니다. 우리 햄버거 하나 먹고 가끔 부족하거나 아쉬울 때 있잖아요. 저도 그럴 때가 있는데요. 그러면 집으로 가져가서 야채가 있다면 야채를 추가해서 드시거나요. 아, 그게 없다 하면 저는 이렇게 주머니에 이렇게 항상 이런 야채 파우더 갖고 다니거든요. 그럼 이거를 물에 타서 같이 먹거나 아니면 햄버거 안에 넣어서 추가해서 드시면 좀 더 포만감이 있고 좋더라고요. 제가 앞서서 세트 메뉴 꼭 피해달라고 하셨잖아요. 거기에 있는 탄산음료는요, 이 액상과당 덩어리여서 우리 살을 찌울 뿐만 아니라 간도 지방간으로 만들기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탄산음료 대신에 뭐 사과식초나 레몬물 이런 식이섬유물들을 잘 드셔주시면 오히려 살 빠진 데 도움이 되는데요. 이런 살 빠지는 물이 궁금하시다면 이전 영상 꼭 확인해 주세요. 하지만 원장님, 저는 콜라는 꼭 먹어야 해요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탄산수로 바꿔주시는 게 가장 베스트. 하지만 탄산수로도 아쉽다 하시는 분들은 제로 콜라로 드셔주세요. 세 번째는 파스타입니다. 우리 다이어트 할 때 대표적인 금기 음식 있죠. 모두가 아는 그 빵, 떡, 면. 하지만 이 면 참 맛있잖아요. 저도 다이어트로 찾아오시는 많은 분들 중에서 시원한 냉면, 뭐 매콤한 라면, 그리고 새콤한 쫄면 등등 원장님 저는 면 끊기가 세상에서 제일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 정말 많았는데요. 하지만 여러분, 면도 살 빠지는 면이 있습니다. 다이어트 시 먹어도 괜찮은 면인지 아닌지는요, 바로 정제된 밀가루를 사용했는지 설탕이 얼마나 들어갔는지에 따라서 나뉠 수가 있습니다. 파스타도요, 다른 면류들과 마찬가지로 밀가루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살이 찐다고 생각하고 피하게 되는 대표적인 음식 중 하나인데요. 그래서 우리 이탈리아 레스토랑을 가면 뭐 차라리 우리 쌀인 리조또 시키자, 혹은 뭐 야 감자는 살 안 쪄 하면서 뭐 뇨끼나 감자 무스로 탄수화물을 많이 대체해서 시키셨죠. 하지만 이런 다른 면류와요, 파스타 면의 차이는요, 밥으로 치면요, 백미와 현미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파스타 면이 다이어트에 좋은 이유는요, 파스타는 면 중에서도 가장 정제가 덜 된 편에 속합니다. 실제로 파스타를 먹은 뒤 혈당 상승하는 정도를 계산한 지표인 이 혈당 지수는요, 사십에서 오십오 정도로 파스타는 낮은 편에 속합니다. 실제로 파스타와 다이어트에 대한 대규모 연구들에서도 이 파스타가 살이 찌는 음식이 아니라는 결론들이 나온 연구들이 있었습니다. 팔만여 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 결과요, 일주일에 두 번 평상시에 먹던 빵이나 감자 같은 탄수화물을 파스타로 대체한 사람들은요, 식후 혈당 수치에 많은 도움을 받았고요. 또한 체중 관련 질환의 위험이 많이 낮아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파스타가 이렇게 의외로 괜찮은 음식이라고 하더라도 다이어트 시 꼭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바로 소스 그리고 토핑을 조심해야 한다는 겁니다. 맛있는 미트 소스, 고소한 크림 소스, 거기에다가 매콤하고 달짝한 로제 소스까지, 거기에 뭐 베이컨 같은 토핑을 추가해서 먹으면 고칼로리를 먹게 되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오히려 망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닥터벨이 추천하는 다이어트 파스타는요, 토마토, 뭐 치즈, 야채를 듬뿍 올린 냉파스타입니다. 뭐 바질 페스토나요, 올리브 오일을 살짝 둘러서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올리브 오일과 마늘로 베이스를 한 오일 파스타예요. 토마토, 버섯, 새우 등 거기에 저는 추가적으로 브로콜리를 꼭 넣어서 먹는데요. 이런 각종 해산물과 야채를 넣어서 먹으면요, 포만감에도 좋고요. 단백질과 야채도 잘 챙길 수 있어서 정말 좋은 다이어트 식품입니다. 세 번째는 토마토 파스타입니다. 집에서 만들 경우는요, 꼭 생토마토를 사용해 주시면 좋고요. 아니면 토마토 파스타 소스를 사용하실 때에는 설탕이 들어가 있지 않는지를 꼭 확인해 주시면 좋아요. 네 번째로는요, 바로 단무지입니다. 단무지는 일단 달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 설탕이 들어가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영양 성분표를 보면요, 백 그램에 칼로리가 십 킬로칼로리밖에 안 된 데다가 거의 당류도 영입니다. 근데 왜 그럴까요? 바로 설탕 대신에 사카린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사카린은요, 설탕의 삼백에서 오백 배 정도의 단맛을 내는데요. 우리 몸에서는 흡수가 되지 않는 대체 감미료입니다. 그래서 단무지는 다이어트 할 때 어느 정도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그래서 저는 단무지를 밥 위에 닭가슴살이나 닭가슴살 소시지를 먹을 때 같이 해서 먹으면 정말 맛있게 먹고요. 특히 이 짜장맛 닭가슴살 나오는데 이거를 딱 현미밥 위에 올려서 비빈 다음에 이 단무지랑 딱 해서 먹으면 정말 뭐 대단한 중국 음식 안 부럽습니다. 그리고 꼭 닭가슴살이 아니더라도요, 이 단무지에 고춧가루 정도만 솔솔 뿌려서 반찬으로 집어 드셔도 어, 괜찮은 찬이 돼요. 야채 비빔밥 할 때 쫑쫑쫑쫑 썰어서 같이 비벼 먹잖아요. 이 조합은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시죠? 추가적으로 쌈무도요, 단무지와 마찬가지로 사카린으로 맛을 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이어트 할 때 안심하고 드셔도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요, 치킨입니다. 조금 놀라셨나요? <laughs> 근데 그냥 치킨은 아니고요. 바로 전기구이 치킨입니다. 튀기지 않는 그 기름기 쫙 빠진 전기구이 치킨이 가장 좋습니다. 다음으로는요, 프라이드 치킨인데요. 이 튀김옷이 당질이다 보니까 얇을수록 좋아요.
마지막 다이어트의 최악의 치킨은요, 바로 양념치킨입니다. 양념치킨 소스는요, 완전 설탕 파티거든요. 그 밖에도 요즘 많이 드시는 뭐 뿌링클, 간장 소스, 크림, 저도 좋아하는 로제 소스 등등 이런 소스들 묻어있는 치킨 살 엄청 찝니다. 꼭 피해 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같이 온 소스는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꼭 참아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주의해야 할 게 바로 치킨 무인데요. 우리가 치킨 먹을 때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치킨무잖아요. 그런데 이 치킨무는 확인해 보니까 치킨무를 만들 때 사카린으로 만들어서 당류가 거의 없는 경우가 있고요. 설탕이나 포도당을 넣어서 만든 절임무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간 당의 비율에 따라서요, 이 치킨무의 당류와 칼로리가 차이가 엄청 컸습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치킨집인데요. 바로 교촌치킨의 치킨무 영양성분표를 보니까요, 이백삼십 그램 중에 당류가 무려 삼십일 그램이나 들어있었어요. 반대로 오뚜기 치킨무의 경우는요, 한 팩의 당류가 이 그램 정도로 한 총 삼십 킬로칼로리 정도였어요. 그래서 치킨집에서 치킨무가 왔을 때 꼭 영양성분표를 확인해서 설탕이 많이 들어가 있다면 이거는 드시지 않을 것을 추천합니다. 하지만 뭐 설탕이 들어있지 않고 사카린으로 만들어진 거라면 뭐 챙겨서 드셔도 좋아요. 여섯 번째, 김치입니다. 많은 다이어트 유산균 중에서 김치 유래 유산균이 있을 정도로 김치에는 좋은 유산균들이 들어있어서 장 건강을 좋게 만들고요, 배변에도 좋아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비키니 대회로 체지방을 한 십 퍼센트 초반까지 만들 때에도 이 식단에서 끝까지 꼭 챙겨 먹었던 것이 바로 김치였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나트륨이 많이 들어있어서 살이 찔 것 같다는 생각도 하시는데요. 김치는 하루에 백 그램 정도로 드시면 오히려 살 빠지는데 도움이 됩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산하의 연구소에서 십일만 명을 대상으로 대규모 연구를 했는데요. 여성의 경우에는 깍두기를 오십 그램씩 일주일에 일 점 오 회 섭취하면 깍두기를 일주일에 일 회 미만으로 먹은 사람보다 복부 비만의 발생률이 십일 퍼센트나 낮았습니다. 남성의 경우는요, 배추김치 오십 그램을 하루에 이 회 섭취하면 일 회 미만 섭취한 사람들보다 체질량 지수가 십이 퍼센트나 낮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다이어트 시 김치를 먹을 때에도 당연히 주의할 점이 있겠죠. 김치에는 백 그램당 나트륨이 팔백 밀리그램 정도로 하루에 먹어야 할 나트륨 양의 사십 퍼센트 정도가 들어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치는 하루에 백 그램까지만 적당히 드시면요, 나트륨은 적당히 섭취하면서 유산균의 이득은 많이 얻으실 수 있거든요. 아무리 좋은 음식도 과유불급인 거 아시죠?
오늘은 의외로 살찌지 않는 음식 여섯 가지를 정리해봤는데요. 여기서 꼭 주의하셔야 할 점은 다이어트 시 이 여섯 가지 음식을 주식으로 마음껏 드시라는 건 절대 아닙니다. 가끔씩 드시는 정도지 이거를 주식으로 계속 드시면 살찝니다. 사실 이번 영상의 취지는요, 살이 안 찌는 음식을 소개시켜 드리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무작정 굶거나 제한하는 극단적인 식단을 하면서 다이어트 하게 되면 스트레스를 받잖아요. 그래서 스트레스도 덜 받고 잘 먹어가면서 다이어트 하자는 의미가 커요. 스트레스를 받아서는 절대 다이어트 길게 못 갑니다. 결국 다이어트는 길게 봐야 되거든요. 다이어트는 장기전이잖아요. 오늘 영상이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이어트를 하고자 하는 분들이 요즘 많잖아요. 꼭 오늘 영상만큼은 많은 분들에게 공유해 주셔서 다이어트를 하는 분들께 큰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